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 오전까지 전남 남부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경남 남해안은 0.1mm 미만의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서해안은 곳곳에 초속 10m를 웃도는 강풍 불겠고 파고도 다른 해역에 비해 높게 일겠습니다. 군산 조위관측소입니다. 하늘 맑고 저 뒤편 산등선도 뚜렷하게 보입니다. 바람에 맞춰 물결이 움직이는데요. 초속 10m 세기가 되겠고 파고는 1.3m가량 일겠습니다. 목포에서 해무 CCTV 보시죠. 구름 많고 밑으로는 물결이 흐르고 있습니다. 바람 초속 11m, 파고는 2.1m로 전 해역을 통틀어 가장 높은 편이 되겠습니다. 모슬포 조위관측소입니다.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도 얼핏 보입니다. 바람은 가볍게 불겠고 물결 1.4m가 되겠습니다. 오후 시간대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군산 오후 3시 50분경, 안흥 오후 4시 35분경, 인천 오후 5시 40분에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오늘 침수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인천은 이른 아침에 지나갔고 마산과 제주도, 진도는 오후 8시 30분경부터 늦은 밤까지 침수주의 내려졌으니까요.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석모수도에서 조류정보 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총 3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그중 조류의 세기가 가장 빠른 때는 오후 4시 15분 동북동 방향이 되겠고요. 세기는 3.1노트 밀물때가 되겠습니다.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동해안 구룡포항에서 항로 표지가 신설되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방파제에서 약 60m 정도 연장하면서 끝단에 설치되었는데요. 표지명은 신창 1, 2항 북방파제 등대이며 광달거리 7해리, 홍팔각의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2024년 7월 4일부터 항해 원조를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